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크리스마스 오너먼트 별 모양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한 장, 두 장. 총 이게 십 단인데 팔, 아, 구 단까지 두 장을 뜨고 십 단에서 한꺼번에 같이 뜨는 거예요. 그래서 구 단까지 두 장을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색깔은 이거 같은 경우에 팔 단까지 진한 노란색을 뜨고, 어, 구 단과 십 단을 밝은 색으로 떴어요. 음, 보이시나요? 네. 여러분이 원하시는 색깔로 하시면 됩니다. 뭐 끝까지 같은 색으로 한 가지 색으로 쭉 뜨셔도 되고요. 이게 총 십 단이니까 두 단마다 다른 색깔로 뜨셔도 되고, 아니면 교차로 두 가지 색을 교차로 뜨거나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크리스마스니까 빨간색, 뭐 초록색, 뭐 하얀색을 섞으셔도 되고요. 여러분 마음대로 별을 떠 보시면 됩니다. 필요한 것은 코바늘, 실에 맞는 코바늘, 그리고 솜, 그리고 눈, 코, 입을 표현하려면 이런 간단한 실 색깔도 필요합니다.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저는 색상을 참고하시라고, 어, 두 단마다 색을 한번 변경해 볼게요. 제가 뜬 거 한번 보고서 색상 결정하는데 도움이 되시길 바랄게요. 원형뜨기 매직링으로 시작할게요. 짧은뜨기 열 개 넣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쥐고 첫 코에 빼뜨기 해줍니다. 자, 이 단은 긴뜨기 할 거예요. 기둥사슬 두 개, 긴뜨기를 하나, 한 코에 하나 넣고 그 다음에 늘립니다. 두 번째 코에는 두 개 넣어주세요. 늘리기, 한 번 더 같은 코에 긴뜨기, 하나 둘 하나 둘을 반복해줍니다. 긴뜨기 하나, 그 다음 늘리기, 긴뜨기 하나, 늘리기, 첫 코에 빼뜨기. 네, 다음 단에 저는 색을 바꿀게요. 계속 한 가지 색으로 뜨시는 분들은 쭉 이어서 떠주시면 됩니다. 주황색. 네, 삼 단은 짧은뜨기 하나, 자, 다음 코에는 긴뜨기와 한길긴뜨기, 긴뜨기를 넣어줄 거예요. 한 코 안에 긴뜨기, 한길긴뜨기, 긴뜨기 세 코를 넣어줄 겁니다. 긴뜨기, 한길긴뜨기 같은 코에, 그 다음 긴뜨기 같은 코에, 네, 세 코를 같은 코에 넣어주었어요. 그 다음에 짧은뜨기. 네, 이게 반복됩니다. 짧은뜨기 하나, 긴뜨기, 한길긴뜨기, 긴뜨기를 같은 코에 하나, 그 다음 짧은뜨기 하나 쭉 반복합니다. 짧은뜨기, 다음에 긴뜨기, 한길긴뜨기 같은 코, 긴뜨기 같은 코, 다음 코에 짧은뜨기, 첫 코에 빼뜨기. 자, 기둥사슬 하나. 이번에는 짧은뜨기 하나 하나, 그 다음에 긴뜨기, 한길긴뜨기, 긴뜨기를 한 코 안에, 그 다음에 짧은뜨기 하나 하나 반복합니다. 짧은뜨기, 다음도 짧은뜨기 하나, 여기에 긴뜨기, 한길긴뜨기 같은 코, 긴뜨기 같은 코, 그 다음 다음 코에 짧은뜨기 하나, 다음 코에 짧은뜨기 하나. 이게 반복됩니다.
저 코에 빼뜨기. 자, 저는 또 색을 변경할게요. 자, 오 단입니다. 오 단에는 줄이기, 짧은뜨기 줄이기, 짧은뜨기 줄이기. 저는 앞에 이랑만 한꺼번에 깨어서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줄이기 들어갔고, 그 다음에 긴뜨기 늘리기, 같은 코에 긴뜨기, 그 다음 코에는 한길 긴뜨기를 세 개 넣어줍니다. 하나, 같은 코에 둘, 또 같은 코에 셋. 그 다음에 긴뜨기 두 개, 같은 코에 늘리기입니다. 그 다음에 짧은뜨기 줄이기, 앞니랑만 깨어서 짧은뜨기. 이거의 반복입니다. 다시 짧은뜨기 줄이기, 긴뜨기 늘리기, 그 다음 한길 긴뜨기 세 코 늘리기, 하나, 같은 코에 둘, 셋. 그 다음 긴뜨기 늘리기, 한길 긴, 아니, 짧은뜨기 줄이기, 짧은뜨기 줄이기, 긴뜨기 늘리기, 한길 긴뜨기, 세 코 늘리기, 긴뜨기 늘리기, 짧은뜨기 줄이기.
자, 다음 육 단 기둥사슬 하나, 네, 또 줄이기입니다. 이 부분은 계속 짧은뜨기 줄이기를 들어갈 거예요. 짧은뜨기, 줄이기. 그 다음에 짧은뜨기 늘리기입니다. 네, 그 다음 긴뜨기 늘리기. 그 다음에 한길 긴뜨기 세 코 늘리기. 긴뜨기 두 개 늘리기, 긴뜨기 늘리기, 그 다음에 짧은뜨기 늘리기, 그 다음에 줄이기. 네, 이 패턴의 반복입니다. 줄이기, 짧은뜨기 늘리기, 긴뜨기 늘리기, 한길 긴뜨기 세 코 늘리기, 긴뜨기 두 코 늘리기, 짧은뜨기 늘리기, 줄이기. 자, 이번에 칠 단. 저는 또 색을 바꿀게요. 자, 이번에 줄이기. 그 다음에 짧은뜨기 한 코에 하나씩 세 번 갑니다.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긴뜨기 늘리기, 한길 긴뜨기 세 코 늘리기.
긴뜨기 늘리기, 짧은뜨기 하나, 둘, 셋, 짧은뜨기 줄이기. 네, 반복합니다. 자, 팔 단 여기 들어간 부분은 양옆에서 줄여주시면 돼요. 짧은뜨기 줄이기, 그 다음에 짧은뜨기 늘리기, 짧은뜨기 한 코에 하나씩 세 번, 긴뜨기 늘리기, 한길긴뜨기 세 코 늘리기, 긴뜨기 늘리기, 짧은뜨기 하나, 둘, 셋, 짧은뜨기 늘리기, 짧은뜨기 줄이기. 네, 이 패턴의 반복입니다. 자, 구 단입니다. 저는 색을 또 변경할게요. 이거는 구 단에서 쭉 같은 색으로 하다가 구 단에서 약간 밝은 색으로 한번 바꿔봤어요. 음, 참고해주세요. 자, 짧은뜨기 줄이기, 그 다음에 짧은뜨기 한 코에 하나씩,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 다음 긴뜨기 늘리기, 그 다음에 한길 긴뜨기 세 코 늘리기, 그 다음에 긴뜨기 두 코 늘리기, 네, 짧은뜨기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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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섯 코를 쭉 한 코에 하나씩 넣고 줄이기. 네, 이 패턴의 반복입니다. 구 단까지 다 했어요. 네, 첫 번째 장, 첫 번째 거 만들면 구 단에서 마무리를 해줍니다. 두 번째 장에서 같이 합칠 거예요. 마무리를 해주시고, 네, 한 장 더 떠서 거기서는 바로 구 단에서 십 단 넘어갈 때 같이 뜰 겁니다. 한 장 더 만들어 주시면 돼요. 구 단까지 두 장을 뜨시면 돼요. 음, 두 번째 장에서는 실을 끊지 않고 그대로 이어서 할 거예요. 이렇게 저는 또 색을 바꿔봤어요. 이번에는 두 단마다 두 가지 색을 이제 교차로 해서 바꿔봤어요. 이것도 괜찮죠? 음. 그래서 이을 때는 여기 앞면과 앞면, 겉면이 겉으로 보일 수 있게끔 이렇게 마주하고, 자, 여기는 일단 기둥사슬 하나 하고 첫 번째 코와 여기에서는 요 빼뜨기 옆에 마지막 코, 마지막 코죠? 이렇게 가면서 끝냈으니까 지금 이렇게 마주보면 마지막 코, 마지막 코를 같이 이어서 뒤에 거는 마지막 코, 앞에 거는 첫 번째 코. 이렇게 이어서 이제 쭉 같이 뜰 거예요. 짧은뜨기. 그 다음에 두 번째 코와 뒤에서 두 번째 코. 네, 마주보는 코를 같이 떠주시면 돼요. 짧은뜨기 하나씩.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꼭다리 부분 있죠? 꼭다리 부분에는 짧은뜨기 세 개 들어갈게요. 자, 여기도 꼭다리 맞는지 확인을 해주시고, 하나, 둘, 셋. 네, 세, 세 개의 짧은뜨기 세 개가 한 코 안에 들어갔어요. 자, 쭉 또 다시 마주보는 코 같이 떠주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반복해 주세요. 꼭지에서만 그 뭐죠? 세 코, 어, 한 코에 세 개 넣어주시고 나머지는 한 코에 하나씩 쭉 마주보는 코 같이 떠주시면 됩니다. 이 정도 하셨을 때 솜을 넣어주시면 돼요.
네, 끝까지 다 하셨으면 돗바늘로 정리하겠습니다. 첫 코, 첫 코와 끝에 코 가운데, 끝에 코 가운데로 들어가서 마무리 왔다 갔다 해주시면 됩니다. 네, 이제 완성이 됐고요. 여기에 눈, 코, 입을 표현해 주고 싶으시면 실로 스티치를 넣어 주시면 되고요. 끈으로 매달아 주시면 돼요. 끈이 없을 경우에는 사슬뜨기로 길게 끈을 만들어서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같은 걸로 네, 끝쪽에 연결을 할게요. 이게 꼭 크리스마스가 아니더라도 어, 가랜드로 만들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별 모양이라서. 음, 불가사리 같, <laughs> 불가사리 같긴 한데 여기는 <laughs> 자, 색상의 이제 변화를 참고하시라고 한번 시도를 해봤어요. 한 가지 색으로 하셔도 됩니다. 저는 참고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어떤 느낌인지.
이렇게 두 단마다 색을 변경, 아니면 여긴 두 단마다 다양한 색, 여러 가지 색을, 여기는 끝에만 약간 밝은 색을 해주었어요. 아니면 전체 같은 색을 하셔도 되고요. 뭐 점점 더 밝게 하거나 점점 더 진하게 하거나 뭐 그런 건 여러분이 원하시는 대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자, 크리스마스 오너먼트 별 만들어 봤고요. 꼭 크리스마스가 아니더라도 가랜드로 활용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예쁘게 만들어서 사용해 보세요.